야곱에 대해서 어떤 분은 참 성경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캐릭터다. 어떻게 하는 집마다 저렇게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잔머리에 능할까. 그렇게 야곱에 대해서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야곱을, 야곱의 삶을 볼 때마다 아, 참 나와 닮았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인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참 어떤 목표를 이룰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도의 길을 가야 되지만 때로는 우리가 정의롭지 못할 때도 있고요. 또 속일 때도 있고요. 정직하지 못하게 그렇게 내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항상 돌아볼 때마다 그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뭔가에 쫓기는, 그러니까 뭔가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제가 원주에서 차를 타고 오는데요. 어, 조금만 이렇게 주행선에 서면 뒤에서 어, 엄청나게 빨리 오는 차들이 있어요. 나도 지금 꽤 빨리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이분은 더 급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뒤에 그런 차 하나 나타나면 어떠세요? 쫓기죠, 금방. 그래서 어, 차를 비켜주기도 하고, 어, 길을 갈 때도 어, 지하철 같은 데서 사람들이 막 갈 때 나는 천천히 가고 싶은데 빨리 누군가 이렇게 움직일 때 나도 거기 같이 가야 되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게 참 힘들 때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어, 내가 어떤 것을 이루어야 되는 것에 쫓기고 그것이 물질일 때가 있고 또 내가 이루어야 될 어떤 목표일 때가 있고 또 시간에 쫓길 때도 있잖아요. 어디 늦으시면 막 쫓겨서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야곱의 심정이 그런 심정이 아닐까. 형한테 좋지 못한 일을 했어요. 자기가 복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어, 쫓기는 심정으로 또 아버지의 권유에 의해서 밧단아람 하란에 가야 될 이유가 생겼습니다. 이런 야곱의 인생 여정은 오늘날 힘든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의 분주하고 또 쫓기고 또 뭔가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큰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러한 지쳐있는 우리와 같은 한 야곱의 모습이 이 지친 몸을 이끌고 여정 가운데 이제 해가 지고 잠깐 유숙하기 위해, 자기 위해서 길에서 자는 거죠. 돌을 가져다가 베개를 삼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많은 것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돌 하나, 옆에 있는 별거 아닌 것 같은 돌 하나 그냥 움켜잡고 잠을 자야 되는 그러한 우리가 초라한 모습, 우리가 이렇게 외로운 모습, 그런 모습이다. 이런 것들을 야곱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잠들었던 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고 했을 때 다양한 의미를 거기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그 만남의 본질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아, 그 말씀은 바로 우리 십오 절을 한번 같이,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말씀하시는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항상 자신을 표현하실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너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에게 지금 너의, 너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지금 갑자기 나타난 하나님이 아니라 너의 조상으로부터 계속 동일한 모습으로 동일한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밝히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무엇을 주냐? 바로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냐. 예, 땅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 땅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십사 절이 다시 한번 밝혀주고 있는데 십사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정체성을 밝혀주시고 그리고 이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시는데 그 뜻은 무엇이냐? 너를 통해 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누가 복을 받습니까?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는다. 기독교 우리 신앙의 본질은 무엇이냐? 다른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바로 나를 통해서 누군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 근데 그 복이 무엇이냐? 이것은 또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달란트와 여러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 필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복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하고 싶은 것이냐. 어, 제가 갖고 있는 필통은 좀 예쁘죠? 예, 아산에 있는 한 집사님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라는 제목으로 본인이 만들어서 저기 보내주셨어요. 어, 우리가 복을 받는다 했을 때 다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의 형상답게 만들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막내가 어려요. 셋째가 있는데 막내가 셋째인데 십육 개월입니다. 어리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위로 딸, 딸 아들이 있는데요. 어, 아이들을 어렸을 때 키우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기저귀를 뗀다는 거 대단한 겁니다.
한, 한 인격이 기저귀를 떼고 화장실에 가는 것 자체가 대단한 변화예요. 이제 지나셔서 잘 생각이 안 나시죠? 만약에 그 기저귀를 계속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한 아이가 양치를 한다는 것도 대단한 거고요. 혼자서 세수를 하고 양말을 신고 옷을 입고 이 과정, 하정 하나하나가 대단히 그 한 아이는 물론 그 가정이 되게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크면서 점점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죠. 어떤 걸 배울까요? 나만 최고가 아니라 누군가 나와 함께 더불어 사는 것도 배우게 되고요. 남을 위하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때로는 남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은 모두 교육의 중요한 열매들이거든요. 어, 이번에 이제 수능이 지진으로 일주일 연장이 됐잖아요. 어, 요즘엔 조금 덜한데 예전에는 대학 입시 전 국민이 난리가 났었죠. <laughs> 이 시험에 붙니 안 붙느냐, 붙니 안 붙냐가 인생을 결정하는 것처럼 아주 난리를 쳤던 그런 시험이 바로 대학 입시. 한국처럼 교육에 이렇게 열정을 다하는 민족이 굉장히 드물 정도로 한국의 교육열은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교육의 열정은 어디서 왔느냐? 어, 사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었던 선교사들을 통해서 어, 처음에 이, 이 인류, 우리 민족이, 조선이라는 민족이 굉장히 어둡던 시절에 선교사들은 와서 복음과 함께 교육과 의료라는 한 사람을 성장시키는 그런 어, 준비와 도움을 나누었습니다. 아주 먼 땅을 찾아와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여성은 공부할 수 없었거든요, 옛날에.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성도 하나님의 동등한 인격이란 그 사실을 가르쳐 주면서 여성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화여대라든지 이런 학생들을 키워냈죠. 그리고 그런 선교사들의 열매가 일제 강점기 속에 굉장히 어두웠던 시절을 통해서 일제 사람들은 일제 강점기 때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없애버렸죠. 이름도 바꾸고요. 우리를, 우리의 민족의 정체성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랬던 어두운 시기를 거쳐서 그 독립을 위해 싸웠던 분들도 바로 교육에 의해서 내 민족을 지키고 또 그 안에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주시는 자유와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우리만의 독립된 삶을 위해서 목숨을 던지셨습니다. 그리고 일제 이제 강점기가 끝난 뒤에 우리나라가 정말 어 이제 정말 광복을 맞나 했더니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폐허가 되는 수난을 겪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그 시절에 어, 한국은 무엇을 했냐? 자원이 없는 나라잖아요. 사람을 키웠습니다. 공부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 같은 데 보면 오십 년대 이후, 오십 년대 후반, 육십 년대 초반, 칠십 년대 학교로 학교로 공부를 시킵니다. 부모님들은 못 배웠어도 자녀들은 공부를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사람들을 키웠고 또 유학을 보내고 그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한국을. 그래서 이 대한민국은요, 가장 빈곤했던 시절부터 지금은 세계의 몇에 해당하는 경쟁, 그 경제적인 성장을 이룬 아주 유일한 국가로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신 결과는 뭐냐면 세계 선교에서 규모로 보면은 미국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를 해외에 보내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미국 사람들도 한국이 가장 많은 선교에 어떤 열정을 갖고 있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한국 선교는 대단히 큰 세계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이 교육이라는 어, 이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많은 민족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 그 사람이 무언가를 배우고 나가는 것은 단순히 수능시험에서 내가 몇 점을 맞아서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가는 것 이상의 나의 재능과 나의 교육과 나의 물질을 통해 누군가를 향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기독교적인 교육, 기독교적인 학습의 의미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필통은 그러한 교육을 상징하는 가장 기초적인 그런 도구입니다. 그리고 필통의 뜻 가운데 하나는 필이 통하다 뜻이 있고요. 또 반드시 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섬기고자 하는 필리핀 지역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도 삼월에 이제 필리핀에 가서 섬겼, 섬겼고요. 또 필통을 한번 또 중간에 필리핀에 보낸 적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필리핀에 선교사들도 많고 어, 뭐 꼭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하나님이 계속, 저는 이제 이걸 제가 막 계획하고 하고 있지는 않고요. 연결해 주시는데 올해만 필리핀을 지금 세 번째 필통을 보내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왜 그러냐? 거기에 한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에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자꾸 우리를 부르셔서 사용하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야곱이 자기의 생활에 쫓기고 바쁘고 자기 할아버지로부터 이루어진 사명의 존재라는 것을 잊고 그렇게 분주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사명을 알려주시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참 할 일이 너무나 많고 분주하고 많은 것을 감당해야 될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너를 통해서 다른 민족, 온 세계에 복의 통로가 되게 하겠다. 너가 오늘 다시 그 은혜를 회복해라. 오늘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땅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실 때 우리에게 또 어떤 확신, 그냥 내가 너에게 복주, 이게 아니라 십오 절의 말씀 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우리에게 그런 확신을, 약속을 주시는 거죠. 네가 믿고 나를 따르고 정말 순종하면 내가 그 복을, 제가 어, 필리핀에서 어떤 그 처음 가서 현지인들과 예배할 때 음, 그런 찬양이 있었습니다. 어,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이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란 가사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서 너무 감동이 되었어요. 부요케 하신다고 우리를? 아니, 이 필리핀 사람들 예배 뜨겁게 드리고 다음 날에도 먹고 살 거 없어서 이제 힘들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부요케 하시죠? 이런 질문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영적인 비밀이 있었어요. 물질로 너가 물질 축복 줄게 흘러가게 해. 하나님이 이런 차원이 아니라 너 마음에 그 하나님의 통로가 되고자 네가 결정하고 결심하면 내가 너를 어떠한 모양으로 사용하겠다. 우리가 꼭 어떤 대단한 부자가 되고 물질의 축복을 받아서 선교할 수 있고 그것이 아니라 네 작은 것들을 나눌 수 있다. 이 필통 하나 보내는 일이 우리가 엄청나게 막, 아까 우리 어르신들 제가 하는 거 다 봤는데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어, 즐겁게 하시고 어, 어, 내가 이렇게 잘 그렸나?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작은 필통 하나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담을 수 있다면 온 열방의 아이들의 그들의 교육과 그들의 성장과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우리가 부모와 같은 마음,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여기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담을 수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필통을 한 지가 부교육자부터 하면 오 년 정도 됐고요. 필통을 설립한 한 이 년 전에 설립을 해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요. 한 열네 개 나라의 필통을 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강조하는 것은 구호품처럼 가서 연필 없지, 볼펜 없지, 이거 써. 이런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여기 담을 수 있는 거냐. 이게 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정말 어, 그 땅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이 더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태국의 어떤 아이는 이, 이 필통을 안고 잠을 잔다고 선교사님이 전해주시는 거예요. 단순히 불쌍한 아이가 아니라 어, 뭔가 이 사랑에 굶주렸던 아이가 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한국 성도들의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에 굉장히 감동하는 것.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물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고 생각하고, 여러분 오늘 이 필통을 또 만드실 건데요. 이 필통을 받을 아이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아이의 손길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 자, 우리 한번 또, 어, 이, 이 야곱이 깨달음을 갖고 자기의 삶을 다시 한번 깨닫는데요. 자, 그 야곱이 깨고 십육 절 이렇게 한번 고백합니다. 시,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평범한 길가에 돌베개 하나 잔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할 곳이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우리가 그냥 필리핀의 아이에게, 불쌍한 아이에게 필통 하나 주자, 그게 아니라 이곳에 하나님 마음 담는다면 아, 여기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구나. 새로운 자기 삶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 그림 그리는 거 아까 별거 아닌 것처럼 하셨잖아요. 별거 아닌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릴 수 있는 건강이 있고 내가 재능으로 섬길 수 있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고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똑똑한 사람, 재산 많고 능력 있는 사람을 쓰셔 너가 선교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고요. 지렁이 같은 야곱, 이렇게 아주 똑똑한 체하지만 아주 불, 교만한 이 야곱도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했을 때 이 삶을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은 결코 선교와 나눔에서 소외되는 분이 없습니다. 모두를 사용하십니다. 그 새로운 자기의 정체성의 발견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했을 때 이 땅은 어떻게 변하는가요? 십칠 절, 우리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까지 시작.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네, 루스란 이름이 이제 베델이란 이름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필리핀의 어, 세부 막탄 어, 텐트 교회, 어, 텐트 하나가 저도 뭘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얘기를 듣고 생각해 보니까 텐트 하나가 세워진 곳에 하나님의 집이 됩니다.
그곳에서 아이들이 모여 예배하고 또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죠. 그 텐트 하나 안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이 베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필통을 전해주는 아이 한 명 한 명에게 베델, 이 텐, 이 필통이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도대체 왜 이걸 우리한테 보냈을까? 아, 한국에 있는 성도님들이 너희 한 명 한 명이 너, 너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았어. 그곳에 베델이 세워집니다. 우리 오늘 내 인생 비록 부족하고 여러 가지 어, 복잡하고 어려움이 많지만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어, 교회를 통해서 이제 필리핀과 세계 열방을 향해 나가는 이 선교의 발걸음에 그곳에 여러분이 어, 베델을 세우고 내 인생의 새로운 쓰임받는 인생의 고백이 이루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됐으면 좋겠습니다.